네, 이천이십 융복합 기술 트렌드 세미나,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과학기술정책연구원 최종화 신산업전략연구단장님의 첫 번째 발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과학기술정책연구원의 어, 신산업전략연구단을 맡고 있는 최종화라고 합니다.
그린 융복합 그린 에너지 기술이라는 주제로 한국전자기술연구원 임용석 팀장님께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의 임용석이라고 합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 오강탁 본부장님의 발표 청해 듣겠습니다.
한국정보화진흥원의 오강타입니다.
케이티의 차대현 박사님의 발표 청해 듣겠습니다.
차대현입니다.